먼저 이거는 큐콘 티켓 있죠? 그거거든요. 근데 저 큐콘 MD는 아직 안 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탑팬 친구가 준면이 앨범 있다 그래가지고 보내줬어요. 아니 이걸 지금 보내주면 어떡합니까 이 인간들아. <gasps> 아, 너무 예뻐. <gasps> 장난하심? 약간 구겨져서 왔어. 이거는 AR이에요. <gasps> 어쨌든 이거 두 개 다 없는 거거든요. 잠깐만. 고마워. 저는 Made in You를 제일 좋아해요. 준면이 앨범 중에. <laughs> 진짜 맛있어. 백현이 향수가 품절돼가지고 샘플이라도 샀어요. 쓴 게 요거. 마스크를 쓰니까 화장이 너무 잘 무너지고 그냥 코 부분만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픽서를 샀어요. 원래 쓰던 거랑 똑같은 건가? 아, 원래 쓰던 게 좀 작은 거네. 제발. <laughs> 두근두근.
10만 원 진짜 모르겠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뜯어보겠습니다. 제발. 준면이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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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면이 나오게 해주세요.
언니 최애 수호 아니었어? 언제 바꿨어?
수호가 준면이야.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뭔가 빨간 머리가 보인 것 같거든?
응, 그럼 준면이야?
준면이야?
둘 다 준면이야. 이것도 잘 나와야 돼.
응.
기도해줘.
네.
야, 나 지금 한 개 성공했어.
옛날 사진 같은 흑백.
야, 눈 감고 있을게. 네가 문 일단 열어봐. 열어보고 반응하지 말고 누군지 일단 확인해봐.
응? 응?
눈 떠?
응.
눈 떠?
아니, 아직.
눈 떠?
이제 됐어. 아,
제발 수호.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이미 열었어, 미안.
응.
와, 냄새. 캔들 냄새가. <gasps> 미친. 이름도 잘 지어. 아. 이건 필름 세트. 사실 이것 때문에 샀어요. 이거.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이때 이거 사진 뜨고 나서 난리 났던 거 알죠? 이거 약간 일본 앨범 생각나지 않아요? 뭔가 그때랑 뭔가 느낌 비슷해. 이건 아마 포토북일 거예요. 맞다. 아니, 후기를 보니까 플립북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아, 그거 살걸. 이것도 아마 포카 때문에, 아, 이게 약간 포구처럼 하려고 만들었나 보다, 의도를. 글씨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키키키 왜 이렇게 귀엽지? 이게 뭔가 사연 가득한 표정 있죠? 이거나 이거 이렇게 사연 가득한 표정을 짓는 백현이가 진짜 난 너무 진짜 너무 좋아.